자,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G씨엔에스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요. 오늘 신규 상장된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시장 일각에서는 따상까지 기대하는 시각도 있었습니다만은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결과는 실망스럽게 나타났죠. 십 퍼센트 정도가량의 급락한 채로 마감을 했는데, 올해 들어서 이 공모주들 상당히 좀 싸늘하게 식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첫날 흐름도 상당히 좋지 못했고 LG씨엔에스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이렇게 급락을 했던 요인들에 대해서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과연 앞으로 대응 전략들은 어떻게 수립을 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쾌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또 구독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 시장에서는 따상까지도 기대했던 시각에 대해서는 이유를 살펴보면은 어, 기관들의 수요 측에서 자금이 무려 칠십육조 정도나 몰렸죠. 그리고 또 일반 청약에서도 이십일조 정도의 자금이 쏠렸다. 따라서 그만큼 관심이 높았기 때문에 아, 따라서 그 공모가도 희망범위 상단이 육만 천구백 원으로 결정이 된 가운데서 결국에 첫날 이 따상에 대한 기대감도 형성이 됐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일단 하락세가 진행이 되는 급락세를 나타냈던 것을, 어, 이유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우선 이 첫 번째로는 일단 상장되는 과정에서 의무 보유 확약에 대한 비중이 낮았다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어, 이 상장 과정에서, 어, 일단 수요 측에 참여한 이천오십구 곳, 이천여 개 정도의 기관들 중에서 천칠백여 개 기관들이 결국에 의무보유 미확약을 했다. 나머지 기관들이 육 개월에서 삼 개월, 일 개월, 십오 일 정도의 그 보호예수를 확약을 했었는데 의무 보유 확약을 하지 않은 것들, 이런 기관들은 첫날부터 곧바로 시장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와 함께 이제 두 번째로는 일반 투자가가 배정받은 물량이 이백구십만 주 정도가 되죠. 이게 이제 전체 공모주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이것들도 곧바로 이제 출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매물화되는 그러한 요인들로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요인은 오버행에 대한 부담인데요. 이 오버행에 대한 부담이 있겠는데 상장 직후 유통되는 물량이 팔 점 사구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사실상 이 대여급 상장 물량으로는 상당히 좀 이게 높은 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상장 이후 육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이제 출회될 수 있는 물량을 보게 되면은 이 대 주주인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 이 크리스탈 코리아 유한회사라는 것은 맥쿼리 자산운용에서, 어, 일단 운영하는 삼호 집합투자기구인데, 이 육 개월 뒤에는 이 크리스탈, 아, 코리아 유한회사의 보호예수가 풀리게 되죠. 이에 따라서 육 개월 뒤에는 무려, 어, 일단 시장에서 유통되는 물량의 전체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뭐 총 상장수가 구천육백팔십팔만 주인데 구천삼백만 주가 보호예수, 어, 유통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이제 물량들이 늘어난다는 데 있어서 부담 요인이 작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와 함께 일단 그 마지막 부분들에 대해서 또 체크를 해본다라면은, 동사가 이번에 이제 공모를 할 때 공모 주식수가 총 주식수가 천구백삼십칠만 주 정도가 됐었는데, 이 중에서 절반 정도죠. 이분의 일 정도가 구주 매출이었다라는 점도 감안이 돼야 되겠습니다. 구주 매출. 이 구주 매출의 경우에는 기존의 그 대주주, 어, 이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대신 팔아서 신규 주주를 모으는 그런 방식인데, 즉 이 공모 자금, 아이피오 자금이 그만큼 회사에 유입이 되는 것이 아니고 기존 주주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성 측면에서 부정적으로 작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일단 사실상 부담 요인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요인들이. 따라서, 어, 유통 물량도 높았었고, 또 기관 투자가들의 미확약 비율이 상당히 높았었고, 구주 매출 비중이 높았었다라는 점 등이 시장의 예상과는 다르게, 따상을 기대했던 시장과는 다르게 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하는 모습들로 첫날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첫날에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만 앞으로 그 동사에 대한 기대감들은 뭐 그래도 나름대로 나쁘진 않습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하락세는 어느 정도 좀 제한적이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어, 수급 동향을 보게 되면은, 어, 일단 개인들이 대거 매수를 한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들은 아주 팔아치웠죠. 기관들이 이백육십만 주 정도, 외국인들이 오십만 주 정도 팔아치웠는데, 이런 외국인들의 매도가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속이 될 것이다. 이번 주 정도는 아마 지속이 될 수도 있겠다고 보여집니다만은, 마디 가격대인 오만 원대는 나름대로 어느 정도 지켜지지 않겠느냐. 오만 원대를 전후해서 일시로 오만 원이 붕괴된다 하더라도 오만 원대는 빠르게 좀 회복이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고, 따라서 이후로는 점차적으로 서서히 원만하게 회복이 되면서 어, 일단 상장 가격대 육만 천구백 원입니다만은 이 가격대를 회복을 해나가는 파동이 나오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따라서 일단, 어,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오히려 한 단계 더 추가적인 하락을 한다면은 오만 원대 또 일시적으로 오만 원대로 붕괴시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가격대는 오히려 저가에 대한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쯤에서 이제 오늘 고점에서 매수하는 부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뭐 육만 원대 이상에서 매수를 했던 부분들은 앞으로 매수 타이밍을 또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아서 어 이렇게 또 어 평균 단가를 좀 낮추는 것들도 필요해 보이겠죠. 따라서 현재쯤에서는 추가적인 매수 과연 오만 원에 사느냐, 오만 원대 이하에 사느냐, 아니면은 곧바로 매수할 것이냐, 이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 그리고 또 어디서 매도할 것인가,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나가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 로얄스탁에서 일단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어, 일단 그 텔레그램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에서 이 매수가 매수점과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어, 일단 너무 실망할 필요 없다는 말씀을 드렸지, 다만 주의를 할 것들이 얼마만큼 또 최적의 시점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평균 단가를 낮춰서 일단 수익을 올릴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따라서 어, 제가 우리 로얄스탁에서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매수 매도 사인을 받아보셔가지고 어, 수익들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무리 차트가 좋고 재료가 좋다 하더라도 이런 타이밍들을 잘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이 텔레그램 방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는데, 텔레그램 방에서는 뭐 보시다시피 수익을 낼 수 있는 급등주들도 어, 많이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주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시면 상당히 좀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지 않겠는가, 계좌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일단 클로봇 같은 경우 소개를 드렸죠. 보면 어, 일단 그 드래그도 되고 어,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어, 조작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클로봇 만 천사백 원에서 만 천구백 원 이월 오일 매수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클로봇 어, 결국에 어떻게 됐느냐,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었죠. 이런 종목들도 추천을 어, 해드린다 이겁니다. 이거 완전히 초기에 매수를 다 잡아서 상한가까지 결국 진입을 했죠. 따라서 어, 급등주도 무료로 받아보시고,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현재 매수 매도 타이밍들도 정확하게 활용을 해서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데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어, 우리 그 로얄스탁의 무료 어, 텔레그램 방에 이제 합류를 하시면 되겠는데, 여기 이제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 일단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에 이제 상단에 있죠. 상단에 전화번호 있는데 이 번호로 오늘 그 분석을 해드렸죠. 엘지 씨엔에스이기 때문에, 일기 때문에 그래서 엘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데 엘지 숫자도 드렸기 때문에 뭐 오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겠는데, 어, 일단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또 급등주를 받아보신 혜택 드린다고 했었죠. 급등주 혜택들을 드리겠습니다. 어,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 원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확실하게 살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